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구체 작동. 스파이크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구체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해제.
클러치.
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왜곡.
독장막 작동.
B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レイガーはいないよ。
비키는 게 좋을걸.
저리 비켜!
요동못이 잡았다.
독장막 해제. 제거 완료.
공포를 맞이해라!
지원못이 당했어.
독성구체 작동. 독방출 중단. 독성구체 작동.
날아라.
독성 해제.
기절봇 대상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try.
중앙에서 적 발견.
여기야.
여기 조심해.
독장막 작동. 처치 완료.
적 발견.
독장막 해제.
B에서 적 발견.
스파이크 설치.
저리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オメノだよ。
이럴 필요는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구체 작동. 독성 해제. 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 궁극기 준비 완료. 아직 준비 중이야. 독장막 작동. 하나 처치. 독장막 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수비팀 승리.
당연한 거 아니야?
한 명 찾았다.
독장막 작동. 꺼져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총 발견.
ビーエムエー足音。ミッドの方行ったかも。
독장막 해제.
バイパさん、はいはい。
독장막 작동.
중앙에서
독장막 해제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ページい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흙으로 다시 돌아가.
ナイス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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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부목 있는 사람 손가락을.